이번 시간에 같이 배워볼 내용은 지수함수의 활용입니다. 활용이라고 하면 대부분 학생들이 거부감을 느끼기 쉬운데 뭐 엄청난 활용은 아니에요. 그냥 방정식을 풀자, 부등식을 풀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왜 이걸 지수함수의 활용이라고 얘기를 하냐? 알고 있지? 모든 방정식과 모든 부등식은 뭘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어? 그래프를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지금부터 배우려고 하는 지수 방정식과 지수 부등식은 결국은 지수 함수의 그래프에서 파생된 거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맞죠? 그래서 지수함수의 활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린 거기서 방정식과 부등식을 각각 배워볼 겁니다. 우선 지수방정식의 정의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걸 지수방정식이라 하겠다라는 거고 그렇게 어렵지 않지? 자, 이런 예제와 마찬가지로 지수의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는 방정식을 우린 지수방정식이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지수방정식을 인식했었을 때는 어떻게 풀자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 자, 지수방정식을 풀 때는 일반적으로 밑을 같게 한 후에 푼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풀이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래서 밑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a가 0보다 크고 a가 1이 아니다 1대라는 조건을 만족한다면, 자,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면 다음과 같이 지수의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을 풀 때, 다시 얘기하면 지수 방정식을 풀 때는 밑이 같기만 하면, 누구가 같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다? 지수 부분이 같으면 된다라는 식으로 풀면 된다는 거야. 한번 다시 얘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어떤 방정식을 푸는데 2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거랑 8의 x 플러스 1제곱이라고 하는 걸 풀지. 자, 방정식을 풀 건데 변수가, 미지수가 어디에 있어? 지수의 위치에 있어. 그러니까 이건 지수 방정식이야. 그러면 이런 지수 방정식을 풀 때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거, 가장 일반적인 풀이는 밑을 같게 한 후에 풀겠다. 그럼 지금 이 문제는 밑을 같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왜냐하면 8이라는 건 2의 세제곱이랑 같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형태를 바꿔서 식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한다면 2의 3x 플러스 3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밑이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밑이 동일하기 때문에 누구만 똑같다면, 맞습니다. 이 지수 부분만 서로 동일하다면 우리는 어차피 값이 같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형태로 문제를 풀자. 됐지? 그럼 땡땡땡 x는 얼마인 걸 알게 됐다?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면 이 방정식은 성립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3이 다음과 같은 지수 방정식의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라는 걸 여기 써놓은 거야. 이해하겠지? 됐죠? 근데 여기 밑에 보면 참고라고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일반적인 얘기를 해놨어요. 조금 더 일반적인 얘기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은 밑이 같은 경우라고 되어 있어요. 밑이 같은 경우. 선생님 위에도 지금 밑이 같은 경우에 대해서 했는데 뭐가 다르다는 거예요? 라고 볼 수 있는데 좀 조건을 한번 확인해 보면 얘는 a 값이 0보다 크다라고 해서 위와는 조금 다른 조건을 줬어요. 자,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방정식을 풀 때는 a가 뭐가 돼버리면, 맞아요. a가 1이 돼버리면 이때 이 fx랑 gx가 뭐가 되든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지가 않다. 상관없이 이 방정식은 성립하겠다라는 게 추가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근데 이제 밑이 다시 말하면 a가 1이 아니라면 어떻게 풀 수밖에 없다? 방금 얘기했던 이 풀이대로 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수 부분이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고 놓고 풀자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위의 것과 다르게 a가 1인 경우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해달라라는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시면 지수가 같은 경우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수가 같은 경우의 지수 방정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풀 거냐인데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fx랑 fx랑 같다라고 돼 있거든, 지수가. 자, 그럴 때는 지수가 같으니까 당연히 뭐가 같으면 밑도 같다면 항등식이 될 테니 이 부등식은, 이 방정식은 성립하겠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근데 만약에 밑이 같지 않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놈은 2였고요. B라는 놈은 3이었대. 근데 지수는 서로 똑같대. 근데 같아지도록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느냐 라고 물으면 있다는 거야. 이 fx가 얼마가 돼버리면, 그치? 0이 돼버리면 마찬가지로 이 fx가 0이 된 거지. 자, 그러면 2의 0제곱이 1이고 3의 0제곱이 1이기 때문에 밑이 달라도 이 부등식은 성립할 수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해둔 겁니다. 자, 그래서 비교를 좀 구분을 하시면 이 위에 것은 얘들아, 위에 것은 가장 일반적인 지수 방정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 밑에 것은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좀 더 너네가 그 주어져 있는 상황이 디테일하지 않을 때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하나씩 하나씩 다 얘기를 해준 거야. 알았죠? 그래서 기억해 줬으면 좋겠는 건 얘입니다. 얘는 조금 더 디테일한 풀이에서 디테일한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들인 거고, 일반적으로는 요것만 기억해도 충분할 거다 지금은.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에 나와 있는 건 방정식의 형태가 조금 달라졌었을 때, 그랬을 때는 우리가 다음 꼴이 반복되는 상황이라면 뭐 하자? 치환을 통해서 풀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어 있는 거야. 됐나요? 됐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건 조금 이따가 문제를 통해서 한번 얘기를 할 테니까 그냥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원래 방정식이라는 건 이렇게 풉니다, 저렇게 풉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얘들아 예제를 통해서 이제 말해주지 않으면 잘 와닿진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예제를 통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 다음 이제 부등식 볼게요.
자, 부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일반적인 걸 묻는 겁니다. 자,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항상 방정식 다음에 배우게 돼 있어. 왜 그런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적으로 얘기를 하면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 되는 거고요. 부등식이라는 건 그래프적으로 해석을 하면 두 그래프의 위치 관계, 다시 얘기하면 두 그래프 중에서 누가 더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다라고 알고 있잖아. 그러면 그 어떤 지점을 기준으로 어떤 그래프가 위에 있고 어떤 그래프는 아래에 있게 된다라는 그 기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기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교점이 되는 거라서 교점을 찾는 방법을 안 후에 부등식을 배우게 되는 거야. 알겠지? 교점을 찾는 방법, 방정식을 푼다. 그 다음에 누가 더 위에 있고 아래에 있다를 말하는 방식, 그게 바로 부등식이다. 근데 이 부등식을 얘기를, 그러니까 부등식의 해를 얘기를 하려면 먼저 교점의 위치를 알아야만, 다시 얘기하면 위아래의 방향을 얘기할 수 있는 기준을 먼저 알아야만 되기 때문에 방정식을 배운 후에 부등식을 배우는 것이다. 됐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지수부등식도 방정식을 배운 후에 배우게 되는 거고요. 이 지수부등식의 정의라는 건 지수에 미지수가 들어있는 부등식을 지수부등식이라고 한다라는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두 번째 걸 잠깐 볼게요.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을 풀 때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부등호의 방향이 달라짐을 유의하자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 왜 그래요? 라는 것도 결국은 그래프를 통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증가하는 그래프를 먼저 볼게요. 증가하는 그래프를 본다면, 자, x1이라고 하는 것과 x2라는 것의 위치를 한번 보세요. 이것과 이것의 위치를 보면 누가 더 커요? 그치? x1이라고 하는 놈이 x2보다 크게 돼 있어. 그러니까 당연히 함수값도 어떻게 돼요? x1을 대입한 거랑 x2를 대입한 거랑 비교를 했더니 다음과 같이 되지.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가 당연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a 값이 1보다 크다일 때, 다시 얘기하면 함수가 증가하고 있다라면 됐나요? 그러면 이런 관계가 당연하니까 다음과 같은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지수끼리의 대소 비교를 하라는 것과 똑같을 테니까 다음과 같이 지수의 대소 비교를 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근데 자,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볼까요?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a 값이 0과 1 사이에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 주어진 함수가 감소를 하고 있어. 됐지? 그러면 우리가 x1과 x2를 비교를 하게 됐었을 때, 자, 누가 더 큰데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알겠지만 누가 더 커요? x1이 더 커요. 자, 근데 함수에다가 x1을 대입한 것과 함수에다가 x2를 대입한 걸 비교해 보시면 x1을 대입하면 여기 위치에 있고요. x2를 대입하면 여기 위치에 있게 됩니다. 누가 더 커요? 잘 안 보이지만 x2가 더 커요. 그지? 그러니까 감소하는 함수에서는 이게 당연한 거야.
됐죠? 그러니까 보세요. 함수값의 대소랑 이 x좌표의 대소랑 부호가 어때? 반대잖아, 서로. 반대 방향이잖아. 그러니까 x2를 넣은 놈의 함수값이 더 크다? 그렇다면 x1이 더 커야 된다라는 이게 당연한 사실이니 이제부터 a가 0과 1 사이에 있게 된다면 그래프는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다음과 같은 함수값의 대소가 나왔다면 지수, 다시 얘기하면 x값의 대소는 자, 반대로 되게 되어 있다라는 내용을 얘기한 거야. 그래서 부등식을 풀 때 요거 정도는 좀 주의를 해달라. 이게 지수함수의 특징 때문에 그런 것이다. 모든 방정식과 부등식은 그래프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적 이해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만든 거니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부등호의 방향이 달라짐을 유의를 해서 풀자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또 마찬가지입니다. 방정식에서 했던 것처럼 a의 x제곱꼴에 반복되는 부등식의 풀이는 또 이렇게 치환을 해서 풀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 또한 문제를 통해서, 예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볼 겁니다. 됐을까요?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까 우리? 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내용들은 결국은 뭐에 관한 거다? 맞습니다. 방정식과 부등식에 대한 거다. 자, 우리가 지금 하는 건 방정식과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서 하는 거야. 방정식과 부등식. 근데 이 앞에 뭐가 붙은 거냐면 지수라는 말이 붙은 것 뿐이에요. 그러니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자, 지수라는 걸 붙기 전에 방정식은 어떻게 풀겠다. 그 다음에 부등식은 어떻게 풀겠다 라는 기본적인 지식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방정식은 어떻게 풀자? 자, 모든 방정식과 부등식은 두 그래프의 뭘 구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두 그래프의 교점을 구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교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보자. 단 식으로 풀 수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지수 방정식을 푸는 거니까 그 지수라는 특징에 맞춰서 풀게 될 거다. 하지만 일반적인 얘기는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는 거다. 됐죠? 자, 부등식은 뭐 하는 거다? 두 그래프의 위아래를 확인해 보는 거다. 두 그래프의 위아래를 확인해 보는 거다. 근데 이 위아래를 확인하려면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하다? 교점이 필요할 것이다. 그래야 저 교점을 기준으로 아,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라는 걸 얘기할 수 있을 테니까 해서 우리는 항상 방정식을 배운 후에 부등식을 배우게 되어 있다. 자, 근데 이거를 지수에다가 가져가게 되면 자, 지수 방정식이 되는 거고요. 그지? 그 다음에 지수 부등식이 되는 거야.
이해했지? 자, 그래서 지수 방정식을 푼다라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해달라? 밑을 통일해달라. 밑을 통일해달라. 그러면 풀릴 것이다. 자, 근데 어떨 때는 뭐 해야 될 수도 있다? 치환을 이용해야 될 수도 있다. 됐죠? 자, 지수 부등식을 풀 때도 당연히 뭘부터 해야 된다? 밑을 통일해달라. 밑을 통일한 후에 풀어달라. 자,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도 있다? 치환해서 풀 수도 있다. 자, 근데 부등식을 풀 때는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단순히 교점을 찾는 게 아니라 위아래, 그러니까 누구 그래프가 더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에 대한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할 때 좀 조심해줘야 될 부분이 뭐냐면 주어진 함수가 증가냐 감소냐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갈 수도 있고 반대로 바뀔 수도 있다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됐을까요? 자, 그럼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